자, 리플의 가격이 결국 이렇게 칠백 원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리플 홀더분들이 지금 굉장히 걱정을 하고 계신데, 특히 유월 팔일 새벽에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살짝 회복을 한 겁니다. 그래도 칠백 원 아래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리플 팔아야 하냐라고 질문을 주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리플 팔면 정말 바보 천치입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육백 원대에서 천 원에서 계속 왔다 갔다 에스이씨와 소송이 끝나기 전까지는 이 가격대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항상 아무리 떨어져도 이 육백 원대는 지켜주던 게 리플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점으로 내려왔을 때 여기서 판다? 이건 진짜 멍청한 짓이죠. 지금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바로 사야 할 때예요. 올 하반기 시가총액 오백억 달러 도달 가능성 있는 암호화폐 이 종은 이라는 기사인데요. 자, 여기서 두 개의 암호화폐가 시가총액 오백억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건데, 그 유력 후보가 바로 도지코인과 함께 리플이 뽑혔습니다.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법적 문제가 진전을 보이기 있기 때문인데요. 자, 무슨 말입니까? 이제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가 당장 끝나도 이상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리플이 가격이 이 모양인 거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인데, 이게 곧 끝날 수 있다는 계속 그런 찌라시들이 돌고 있죠. 아닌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의 싸움은 곧 끝날 겁니다. 리플의 대표 경영자 갈링하우스가 리플의 이티에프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것이라고 이렇게 강력히 얘기했습니다. 자, 갈링하우스가 요즘에 계속 언론사를 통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어요. 리플의 미래가 밝다. 곧 이티에프 신청도 할 거고 소송도 끝날 거다. 이런 발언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동안 잠잠했던 갈링하우스가 왜 이러는 걸까요? 이제 진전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은 뭘 하고 있었죠? 바로 소송 중인데 결론적으로는 합의 중이었죠. 이 둘 다 싸움을 끝까지 가지 않고 에스이씨는 리플에 합의금을 받고 리플은 합의금을 주더라도 이 소송을 조기 종료시킬 계획이었습니다. 지금 그 계획을 이뤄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합의 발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 갈링하우스의 계속된 인터뷰입니다. 갈링하우스가 지금 본격적으로 발 뻗고 나섰죠. 이유가 뭡니까? 합의 발표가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이티에프까지 쭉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리플은 에스이씨에 합의금을 줘서라도 소송을 조기 종료시키고 그 대신에 합의금을 주면서 이티에프라는 선물을 받아올 계획이라고, 그 계획이 현재 잘 이뤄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십오 년에 에스이씨 합의가 안 되더라도 이십오 년에는 이티에프가 무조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십일월에 대선을 앞두고 있죠. 여기서 현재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더 높거든요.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이 자국 코인인 리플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것을 계속 볼 수 있겠습니까?
러시아 코인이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승인됐는데 리플을 가만히 냅둘까요? 트럼프가? 그럴 리 없죠. 트럼프는 어떻게든 리플의 이티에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겁니다. 에스이씨도 힘을 못 쓸 거예요. 그러니까 리플 지금 팔면 안 되고요. 오히려 지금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리플의 본래 가치는 공이 두 개가 뒤에 더 붙어도 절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리플 홀더분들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요. 리플은 어차피 장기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들고 계시면서 상승을 기다리시면 될 겁니다. 자, 하지만 누가 장기적으로만 코인 투자를 합니까? 단기적인 수익도 여러분들은 원하실 겁니다. 그러니 리플은 그대로 보유하시고 나머지 시드로 단타로 계속 불려나가야 합니다. 자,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제가 무료교육방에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구독자분들만 입장이 가능하신 방이고요. 사월 수익률 천이백이십 퍼센트, 오월에 천사십 퍼센트로 마감했고요. 삼월 천육백이십, 이월 천팔십, 한 달에 천 퍼센트 이상씩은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게 구독자 한정 평생 무료입니다. 자, 속는쌤 연락 주시고 무료교육 입장에서 이 년 동안 날린 돈 두 달 만에 복구했고요. 유료 업자들한테 돈 뜯기고 퇴직금 날려서 이혼 위기까지 갔는데 덕분에 신축 아파트로 이사하신 분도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단타로 제가 매달 천 퍼센트 수익을 내드릴게요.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만 공일공 오구오공 일삼이공 제 개인 번호에 문자로 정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교육방에 바로 초대해드려서 단돈 십 원도 받지 않고 매달 천 퍼센트씩 수익을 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정보 및 단타 수익 원하시는 분들 문자를 꼭 주세요. 지금 반신반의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천 퍼센트가 진짜 수익이 나나? 고민하는 분들은 일단 무료니까 문자 주셔서 한번 지켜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즘 사기꾼들이 너무 많죠. 이렇게 문자 달라 해서 문자를 주면은 이상한 번호로 연락 온다. 여러분들 그거 사기 맞아요. 그건 다 사기꾼들입니다. 아니, 이 번호로 문자 했으면 이 번호로 연락이 와야죠. 저한테 문자 주-, 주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요, 이 번호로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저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